반갑습니다. 수도권 지역의 교화 소식을 알리는 한울안미디어 주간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전산종법사가 5월 12일 서울 용산에 있는 몬드리안 호텔에서 서울교구 법훈인을 초청해 오찬을 가졌습니다. 전산종법사는 법훈인들은 그동안 교단의 기둥과 축이 되었다면서 교단 사대를 열면서 많은 불사를 추진하고 있는 만큼 어려움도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결국은 교단의 발전으로 귀결되지 않을까 싶다. 그 뿌리에 법훈인들의 정성과 원력이 자리하고 있다며 교단의 크고 작은 일에 합력한 법훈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건강을 축원했습니다. 개봉교당 김원도 종사는 법훈인을 대표해 인사말을 하는 자리에서 코로나로 지친 시기에 종법사께서 서울 순방으로 위안을 주셔서 감사하다면서 국가나 교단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법좌에 오르신 종법사께서 교단을 이끌고 계신다면서 그동안 교단 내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역대 종법사의 경륜으로 그 상황을 극복하고 교단을 발전시켰다고 교단에 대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어 양명일 교정원 기획실장은 교단 상황을 보고하는 자리에서 교단혁신특별위원회 활동, 산불 이재민과 우크라이나 구호 성금 지원 및 봉공활동, 죽산 황도국 미국 종법사의 한국 방문, 원음방송 사원 매입, 장수 옛 정화사 복원불사, 원기 107년 대각개교절 기념식 및 봉축위원회 활동 등을 설명했습니다. 서울교구 내 법훈인은 40여 명이 있으며 이날 초청 오찬에 25명의 법훈인과 중앙총부 관계자가 함께했습니다. 원기 107년도 서울교구 정식법가 항마의 승급 후보자 훈련이 4월에 이어 5월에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정식 법가 항마의 승급 후보자는 14일 오전 10시 30분 오덕훈련원에서 소원기도를 올려 불지를 향해 쉬지 않고 정진해 법가 항마의 승급 조항을 일일이 실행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간 제공하는 정식 법가 항마의 승급 후보자 일기장은 그동안 주 2회 정기일기 기재 방식에서 주 1회 기재로 변경됩니다. 특히 매주 일요일 일기는 정전 상시훈련법에 교당 내왕시 주의사항이 추가돼 예외 설법이나 교도와의 문답, 감정, 회화를 통해 얻는 소득을 기재합니다. 원기 107년도 서울교구 정식 법가 항마의 승급 후보자 훈련은 1차 6월 11일, 2차 6월 25일 오덕훈련원에서 시행하고 7월 8일부터 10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기도지사직을 두고 선거전에 돌입한 후보들이 경기 인천교구청을 찾아 김덕수 교구장을 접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동연 후보는 5일, 국민의힘 김은혜 후보는 8일 방문한 자리에서 김덕수 교구장은 교구청 대각전 참배와 두 후보를 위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 교구장은 기도문에서 도민을 위해 큰 도움이 되는 길을 피력해 도민의 신뢰와 호응을 얻는 후보가 되길 법신불 사언전에 기원했고, 간담회 자리에서 좋은 소식으로 교구청을 다시 찾길 바란다고 전했으며, 두 후보는 지혜와 자비로 아름다운 경기도를 만들 것을 다짐했습니다. 수도권 지역 교당 및 기관 소식입니다. 번동 2단지 종합사회복지관이 어버이날을 맞아 5월 4일 식생활 지원사업 어르신을 대상으로 어버이날 행사를 진행해 카네이션을 전달했습니다. 서울교구 원덕회가 주관하는 명사 초청 강연회가 5월 10일 서울교당 대각전에서 열렸습니다. 원덕회는 올해 첫 월례 강좌로 김종대 전 헌법재판관을 초청해 사축이제와 개혁이라는 주제로 강연회를 열었습니다. 원덕회 5월 주요 일정으로는 25일 원불교 중앙총부를 방문해 성탑 참배, 원로원 인사, 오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울교구 봉공회가 5월 12일 서울교구청 한강교당 청소년 멀티룸에서 월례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월례회에서 정시경 회장이 서울봉공회 활동사항을 보고했고, 육군사관학교 화랑대교당 최성남 교무가 군교화를 주제로 설교하고 봉공회에 적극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주요 사업 관련 안건 토의 가운데 6월 6일 현충원 국수봉사는 5월 말일경 현충원 관계자 협의회 결과에 따라 진행하기로 했으며, 바자회는 10월 중순경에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6월 월례회는 6월 9일에 진행합니다. 서울교구 재가단체 갑종 거진출진단이 5월 16일 서울교구청 한강교당 청소년 멀티룸에서 기도식을 올리고 한덕천 서울교구장의 설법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갑종 거진출진단은 2월 죽산 황도국 미국 종법사 한국 방문을 기념해 미국 정부에 1만 달러를 희사했고, 독일 레겐스부르크 교당과 6월 19일 봉불하는 베트남 호치민 교당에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서울교구 원문화 해설단이 5월 16일 서울교구청에서 정기 모임을 가졌습니다. 원문화 해설단은 원기 109년 서울교화 100년을 맞이하기 위한 서울성적지 해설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서울교구 화곡교당이 강서구청장으로부터 지역사회 나눔문화 확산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화곡교당은 매년 화곡본동 지역 한부모 가정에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으며 취약계층에게 은혜의 김치와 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올해는 새해를 맞아 한부모 가정에 장학금 200만 원을 전달했으며 대각개교절을 맞아 은혜의 김치 200kg과 쌀 200kg을 나눴습니다. 이외에도 15년째 화곡본동 지역 취약계층 8가정에 매월 쌀 10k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교구 음악장학생 찾아가는 공연이 5월 22일 강남교당과 도남교당에서, 29일 면목교당에서 공연합니다. 서울교구 원덕회가 5월 25일 원불교 익산성지를 방문해 성탑을 참배하고 원로원 원로교무와의 대담을 진행합니다. 서울교구 청년연합체육대회가 5월 28일 오후 1시에 휘경여자 중고등학교 강당에서 열립니다. 이상으로 수도권 지역의 교화 소식을 알리는 한울안미디어 주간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다음 주에도 동행하는 한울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